국가를 힘있게 끌고 가야 합니다. 그 길만이, 예, 저 노래처럼 우리 모든 그러한 리더십이 Raise me up, 우리를 모두 일으켜 세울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대한민국을 원합니까? 민주주의 나라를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주의 나라, 그 민주주의 나라를 만들어야만 평범한 보통 사람들, 돈이 있든 없든 백이 있든 없든 모든 국민들이 공정한 기회를 부여받는 나라, 그런 나라 만드는 것, 우리가 꿈꾸는 우리 민주당의 이념과 목표 아니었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19대 정권교체 승리의 역사를 만들자고 여러분들과 함께 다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야 될 새로운 대한민국은 대통령의 리더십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이 대통령의 리더십의 변화, 나를 뽑으면 대한민국을 확 바꾸겠다. 이 리더십의 변화, 이 리더십의 변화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저는 첫 번째로 제안합니다. 대통령 선서, 취임 선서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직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직입니다. 대한민국의 임금님이 아닙니다. 대통령은 정부의 리더로서 헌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헌법을 뛰어넘는 대통령의 통치력이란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고 한 모든 시도는 그 특별한 권력, 청와대 권력의 부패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해서 무언가를 바꾸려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민주주의 헌법 정신에 기초해야 합니다. 대통령은 절대로 헌법과 법률을 뛰어넘는 존재가 아닙니다. 대통령의 통치력이란 이름으로 검찰과 권력기관을 이용해서 뭔가 대통령이 바라고 대통령이 꿈꿨던 그 대한민국을 향해서 나무 분재하듯이 깎아치고 올리는 그런 리더십으로는 대한민국이 절대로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새로운 대한민국, 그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준수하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를 이끄는 대통령은 의회와 협치를 이뤄야 합니다. 의회를 거수기로 만들고 대통령이 국민에게 직접 선출됐으니 의회는 대통령에게 무조건 협조해달라는 이런 리더십으로는 맨날 백날 싸우는 정치밖에는 우리는 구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실질적으로 의회의 구성원들과 정부를 이끄는 행정부의 리더인 대통령은 좀 더 높은 수준의 협치를 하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헌법 명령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을 뽑아서 어떻게든 끌고 가라고 하는 그 리더십, 그 리더십이 바로 박정희 시대의 리더십이었습니다. 박정희는 바로 이러한 측면에서 중앙정보부를 만들고 위정회를 만들어서 의회의 안정적인 과반수를 무조건 독점을 하고 중앙정보부를 동원해서 사찰과 정부 공작정치를 통해서 야당의 손목을 비틀고 대한민국을 이끌었던 거 아닙니까? 현재 우리가 87년 60항쟁 이후 현재의 헌법으로 6분의 대통령을 이끌었고 다시 또 새로운 대통령을 뽑겠지만 이 대통령이 무조건 이런 식으로 끌고 잡아 이끄는 그러한 리더십, 그런 리더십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은 만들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헌법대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민주공화국으로서 의회와 행정부의 리더인 대통령이 높은 수준의 협치를 이끌고 또한 민주주의의 기본 기능인 여론과 민심과 늘 소통하면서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나라, 그런 나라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말씀 여러분께 드립니다.